잡았어.
제가 일어나요.
아, kiting. 야, 오졌다. 오졌다리, 오졌다.
Crack it.
구독. 네, 안녕하세요. 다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웅은 셀레스트 1.12 패치 12 패치 셀레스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레스트 이번에 패치 당한 게 있었나요? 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니, 근데 이거 맨날 게임 돌리면은 아다지오 레인만 나와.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아다지오 왜 이렇게 좋아해 다들? 아다지오 왜 이렇게 좋아하지? 아니, 아다지오 너무 좋아해. 아, 아파라.
별빛이 타고
개 아프네. 이게 아다지오라 좀 애매하지 않나? 빼야 되는데 이거 못 이겨. 빼야 돼요. 빼야 된다 얘들아. 근데 이게 랜스 때문에 랜스가 잘 찔러가지고, 네, 괜찮았네요.
제 속도로
이거 아다지오도 같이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나이스. 아다지오도 같이 잡아주겠습니다. 아다지오 사망. 여기서는 그냥 평타로 죽여주시면 돼요. 저렇게 아다지오가 안 죽으려고 발버둥을 쳤을 때는 그냥 평타로 죽여주시면 됩니다. 나이스.
죽었습니다. 난 전장을 비추는 북극성.
아! 아, 미니언 너무 많은데?
될까요?
아, 미니언 너무 많아. 헛! 어후. 다행이다. 아니, 이게, 와, 신발 쓰고 죽일 생각으로 달려오네.
난 전장을 비추는 북극성.
넌 내가 죽이도록 하지. 안 되네요. 이거 좀 그런데.
됐어요. 아군이 죽었습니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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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아, 이거 왜 이렇게 아래에서 터지나? 이거 이러면 내가 파밍을 못 할 텐데. 아, 괴롭히잖아, 이렇게. 이러면 내가 파밍하기가 좀 약간 힘든데.
잡아요!
아, 씨. 아단이 레인에서 봐줘버리니까 내가 지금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아, 예, 집 갔다 와야 되는데. 아, 이거 밀고 가도록 하죠, 그냥.
별빛을 타고
저는 집을 갔다 오도록 할게요. 여기서 대형 프리즘이랑 수정 조각이랑 물약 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작은 방패 하나 살게요. 이게 아다지고 너무 아파서 사야 되겠어요. 아, 근데 아단이, 아이고, 랜스 죽었네. 죽나? 아단이 계속 레인에 있으니까 미치겠네. 아,
아군이 죽었습니다.
한 대 맞추고
빛의 속도로
다 먹어 버리지 못했네.
아름다워요. 채굴이 시작되었습니다.
미쳐버리겠구만, 아다지오 때문에. 오케이. 먹어라. 아, 못 먹겠다. 먹나? 톡.
전 땅콩버터를 좋아해요.
톡. 아, 제 아단 때문에 미치겠네요. 아단 때문에. 이거는 잡았죠? 네, 이건 잡았죠. 죽으세요.
영웅이 죽었습니다.
오메, 오메. 오, 아, 아파라.
이 멋진 곳에서 싸워야 한다니 너무
이거를? 오, 기모찌.
적을 제압했습니다.
잠깐만! 오, 무서워, 근데.
꼭꼭 숨어라.
아, 왜
머리카락 보인다.
이렇게 무섭지? 빼야겠다. 아, 긁고 와서 긁을까봐.
미니언 광산을 점령했습니다. 미니언이 강해집니다.
전 제 자신이 무서웠습니다. 아, 너무나 무서운 것. 아, 근데 아단이 너무 레인에서 찝적대가지고 좀 거슬립니다.
전 땅콩버터를 좋아해요.
예. 아, 아단이 너무 거슬린다. 아단이 단단한 것도 단단한데, 단단하니까 안 죽잖아.
재밌어요.
안 죽으니까 또 미쳐버리는 거지. 내 입장에서는. 안 죽는 놈이 레인에서 깝죽댄다고 생각해봐. 예? 안 죽는 놈이 레인에서 깝죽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얼마나 끔찍하겠습니까? 얼마나 끔찍할까?
올라가서
별빛을 타고.
지금 아다주는 나 전화 CS가 비슷해요. 예. 그냥 이건 좀 아니다 솔직히.
정말 예뻐요.
와, 얘네가 배그를 안 했어요. 뭐 질린다고 안 하고 뭐 그래가지고 그냥 퇴물이네. 퇴물. 퇴물. 예, 장영주 퇴물입니다. 아파라. 아니 씨, 얘네 게임을 안 해. 뭐야. 오메 씨, 깜짝 놀랐네. 에이, 확실히 영주는 제가 말할 수 있는 게 퇴물 맞습니다. 오, 영주는 제가 말씀드리는데,
여기 있었군요. 거의 끝나가네요.
이거, 나는 신발을 왜 썼냐면 아다까지 맞을 줄 알았어.
땅콩버터가 좋아요.
나는 아다까지 맞을 줄 알고 호응을 해줄라 했는데, 아쉽네요, 상당히.
아군.
와, 저걸 못 잡아? 아, 이제, 응, 아니야. <laughs> 쟤 뭐하나요? 아, 이거 잘 꽂은 것 같은데. 내 아래 확인. 아! 아! 죽었다, 이거. 아! 신발 쓰고 달려왔어. 아, 나 왜 여기, 왜 저쪽에다 써줬지? 발에다 썼으면 확인해가지고 살았을 것 같거든? 근데 바로 신발 쓰고 와버리네요. 아, 이거 못 잡나, 이거? 설마? 에이, 못 잡겠어, 설마.
저 아군 죽었습니다.
잡았네요.
인상적입니다.
이거 이제 싸우면 될 것 같은데? 아, 아니구나. 이게 글브가 인퓨전을 먹어서.
대성 셀레스트 나가신다!
오케이, 레인 개꿀. 셀라는 또 8렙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시 아시죠? 네, 그리고 지금 영상으로 보이시는, 예, 티어 구간은 어디냐면 9tier 골드 실버 구간입니다. 오, 오, 오. 아, 이제 아다주 신발 저거 뭐야 저거? 아니, 아다주 신발 계속 써요. 미쳤어. 아니, 원컵 내고 싶다.
큰 폭발이군요.
레인 좀. 레인 미안해요. 오케이, 드디어 5레벨 찍었죠.
미니언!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애들 올라왔다. 나 물러온다, 나 물러온다. 아, 아당공. 가버려!
난
나이스. 초신성, 빠! 빠! 나는 스택이 많이 쌓였다고. 빠, 빠! 아, 저거를. 아, 저거 공부를 쓰고 싶다. 쓰고 싶다.
난 적장을 비추는
집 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아! 얘 뭐야? <laughs> 아니, 얘 뭐야? 얘, 이분 핑 터지나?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 분명 나를. <laughs> 죽었다, 저거. 사나, 이걸? 아니, 뭐, 왜 이렇게 어이가 없지, 저거? 잡았네요. 아니, 이게, 조금 핑이 튀기나봐.
악어 죽었습니다.
달려와서 바로 그냥 힐 쓰고 평타 쓰면 됐는데, 이거 제가 mana가 있었으면은 좀 죽었거든요? 내가 스킬 썼으면, <laughs> 아니, 제가 달려왔는데 핑이 튀겨서, 예, 스킬을 바로 못 쓰고 저렇게 돼버리는 것 같아요.
별빛을 타고 까요?
예, 근데 글브가, 아, 글브가 좀, 글브가 나만 보네. 빠세.
적을 처치했어요.
안녕하세요! 아, 아우! 저게? 저게 안 죽는다고? What the hell. 엥? 그럼 저 터트리지. 가라! 아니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 가. <laughs> 잠깐만, 안아주 올 것 같은데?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와, 저 살았어, 저거를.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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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빼야 된다, 빼야 된다, 빼야 된다. 아니네. 이렇게 멋지. 저도 약간 조금씩 핑이 튀겨서. 아, 이거 잠깐 레인 밀리겠는데, 이러면? 뭔가? 안 밀리네요. 응, 거기 없어.
아다지오가 잠깐, 예, 3번 먹으려고 들어왔었는데, 없어, 거기에. 그냥 저는 딜을 좀 강력하게 넣기 위해서, 예, 강력하게 넣기 위해 그냥 집으로 갑니다. <laughs> 네, 집으로 갑니다.
적 영웅이 아군을 죽었습니다. 믿을 수 없는
강화 배터리 가고, 아, 근데 글보가 너무나 아픈 것. 오! 죽을라고, 진짜.
여기 있었군요.
미쳤나, 진짜. 아! 아까, 크롤 뻘궁이나 이거나 뭐 다를 게 있나? 녹아버렸어. 아, 이건 잠깐만.
아군이 연속 킬이 차단되었습니다.
콩. 좀 아쉽구만요. 여기서, 아, 이지스 가야 되겠다. 이지스를. 아, 고민된다. 아니야, 이지스 말고 남자니까 시계 사자. 아니야! 아, 시계가 아니고 2불 갔어야 되는데. 아씨, 어쩔 수 없죠. 일단은 시계 갈게요. 아, 이거 2부를 가야 되는데, 원래는.
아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2부 가야 돼. 2부가 거의 셀레스트 필스템이라. 아니, 근데 크롤이, 아, 이거 아다지오, 아니, 글부가 mana가 없어서 먹을만 할 것 같은데. 나이스. 이거 들어가면 돼요. 네, 좋아요.
여기 있었군요. 싸워요.
네, 가져가세요.
죽었습니다.
이거는 그냥, 일단은 금강이 30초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금강을 가도록 할게요. 아, 근데 왕관이라 너무 좋은데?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이 멋진 곳에서 싸워야
왕관이라 속도가 진짜 LTE거든요?
불이 붙을까요?
네. 아, 근데 글보가 진짜 너무 아픈데? 내가 물리면 안 되겠어. 타워 압박. 아, 또. 뽀. 그냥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빼죠, 빼죠. 네, 이거 그냥 저 뺄게요. mana가 좀 애매해서. 그리고 시계도 나왔고. 시계도 나왔고.
빛의 속도로
요즘 근데 서버가 좀 안 좋지 않나요? 네, 서버 문제로 얘기가 많더라고. 아, 이거 근데, 또 이거 밀린다. 보이시죠? 잠깐만, 랜스?
놀아볼까요?
핑이 좀, 아, 핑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뭐야?
난 전장을
뭐야, 이거? 도망가버리기.
죽었습니다.
잡아라, 저거.
죽었습니다.
아, 글복했센.
적의 환상적입니다.
우리 경갑 두 개인데. 이거 아, 엥? 쫄궁? 여기 옆으로 갔다, 옆으로 갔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냥 도망가네. 여기 있는데. 지금 뭐하냐, 얘? 아, 뭐하나요? 아니, 광부 보였는데. 아니, 광부에 보였는데, 여기로 굴러버리네. 저 뭐지? 컹스 하죠. 여기서 그냥 2부 갈게요. 아, 삼태신을 먼저 갈까? 삼태신 빨리 갈까? 아니, 이게 근데, 아단이 만연한초로 갔어. 나 이거 지금 저 잡으려고 만연한초로 갔거든요. 이거는
꼭꼭 숨어라. 머리.
좀 나를 지켜줘야 될 것 같은데. 잡았어.
제압했습니다.
아,
놀아요.
카이팅. 야, 오졌다.
당신이 적을 제압했습니다.
오졌다리, 오졌다. 지렸다리, 지렸다. 오졌다리, 오졌고, 농신세. 아, 네, 죄송합니다. 아, 지렸습니다. 아, 오졌고요, 진짜. 이게 바로 엄청난 거죠. 아, 핑 미치겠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런 곳에서 싸워야 한다니 슬프군요.
아니, 근데 저거 왕관 크롤 좀 이상한데요? 와, 저 솔크라켄 왜 이렇게 빨라?
미니언 광산을 모두 점령했습니다.
아, 벌써 다 먹었어.
미니언이 가장 강한 크라켄을 잡았습니다.
아니, 솔라켄을 하네? 아니, 뭐지? 크흐? 야, 야, 영혼석기 나온다. 그래도. 아, 솔라켄이 된다고? 아, 제가 왕관, 그러니까 영주가 이제 요즘 이 크럴이 글로벌 밴 당해서 크럴을 저희가 연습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얘가 이제 아예 게임도 안 하다 보니까 크럴도 그래가지고 그냥 제가 요즘 왕관 크럴이 좀 많이 간다고 해서 왕관을 갔거든요. 왕관을 가면 정글의 속도 빠르고, 근데 솔크라켄이 되다니. 솔크라켄이 될 줄이야.
일단은 poking만. 근데 poking을 먼저 좀 빨리 해줍니다. 아, 까비. 일단은 깔아줄게요, 여기서. 아! 오! 아! 이거 오바야, 이거. 미쳤네.
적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이스. 근데 얘네는, 지금 크라켄 부수기가 더 바빠. 크롤? 크롤 이거를? 크롤 이거를?
아군이 죽었습니다.
아, 까비. 나이스. 이러면은 하나 더 부셨죠. 아, 근데 글레이브 진짜 미쳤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건 나를 좀 지켜줘야 될 것 같은데. 나를 좀 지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애들이, 아예, 그러니까, 아단궁 때문에 왕갑을 빼버리니까 내가 저거를 못 막어. 내가 글레이브를 막을 수가 없어. 우리 팀은 나를 물러오는 글레이브를 한번 이제 물어주면은 제가 거기서 프리 딜을 넣는 건데 좀 힘드네요.
난 정장을 비추는 북극성.
차라리 그냥, 아, 근데 이게 템 선택도 잠깐, 네, 잠깐 안 좋았어요.
미니언 제압되었습니다.
좀 안 좋았어. 템 선택도. 그냥 이제 시계를 안 가고 시계를 빼고 여기서 이지스 용맹갑을 갔으면은 좋았을 텐데, 약간 이제 제 템트리 선택 문제도 미스도 좀 있었습니다. 템트리 선택 미스도 좀 있었고.
전 땅콩버터를 좋아해요.
일단 제가 최대한 거리를 재야죠. 어떻게 보면. 아, 빠생, 야, 죽어버려라! 나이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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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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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오, 윌리엄.
네, 앙, 김오지. 네, 죽으세요. 나이스.
당신이 적을 제압했습니다.
이러면서 게임이 마무리. 뭐야, 글레이브 어디 갔어? 글레이브 어디 갔니? 글레이브 어디 갔니? 하지만 이 템트리는 거리를 잘 재면서 도망 다니면은, 네, 넌 죽었습니다. 나이스.
죽었어요.
거리 재면은 딜이 엄청 잘 나오는 수준력 418의 셀레스트를 보여드렸네요.
볼까요?
네, 유튜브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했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전 땅콩버터를 좋아해요.
네, 그리고 템트리는 이렇게 되네요. 강템을 안 가고 거리를 조절해서 하는 템트리.